임신과 출산, 육아, 그리고 여성 건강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산부인과에 직접 찾아가서 해결해드리는 아는 언니가 간다. 안녕하세요. 아는 언니가 간다 정진주입니다. 자, 요즘에 여성 병원들은 참 많지만 이 출산까지 책임져주는 병원을 찾기가 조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오늘 찾아온 이곳은요, 우리 예비맘들이 안심하고 출산을 할 수 있는 곳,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분만을 할 수 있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전국 최초로 젠틀버스 분만이 시행된 곳, 원스톱 시스템이 갖추어진 곳, 그리고 친절한 의료진이 있는 대구의 로즈마리 병원입니다. 오늘 아는 언니가 간다와 함께 알아보시죠. 네, 로즈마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료 예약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앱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은 대기 시간은 줄고 그리고 편리한 진료는 올라가겠죠. 산부인과, 소아청소년과 그리고 마취통증의학과까지 정말 여성과 아동의 건강을 평생 책임져 줄 수 있는 바로 이 로즈마리 병원인 것 같습니다. 특히 365일 24시간 마취 전문의 선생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안전한 분만 그리고 무통 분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 병원에서는 이 젠틀버스 분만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는데 이 젠틀버스 분만이 무엇인지 우리 원장님과 만나 뵙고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친절한 의료진들도 계시고 원스톱 시스템으로 우리 로즈마리 병원이 굉장히 유명한데 그중에서 단연 1등으로 말할 수 있는 게 바로 젠틀버스 분만이지 않습니까?
음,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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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젠틀버스 분만을 우리 병원에 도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음. 예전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뭐 수련회 시절만 하더라도 출산이라면은 당연하게 남편은 밖에 있고 그리고 엄마는 산모는 저 분만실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남편이 분만실 안으로 못 들어갔어요. 산모들이 어떻게 있냐면은 지금 침대가 그냥 쫙쫙쫙 한 10개 정도 쫙 있습니다. 그냥 의사 위주의 분만, 병원 위주의 분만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이 이제 무너졌는 거죠.
네.
누구를 위해서? 아이를 위해서, 엄마를 위해서, 아빠를 위해서. 출산이 하나의 그냥 유희, 엔터테인먼트. 좋아야 되잖아.
네. 젠틀버스 분만이 5가지의 배려가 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음, 음. 그 뭐 촉각. 자, 촉각이라는 것은 감각입니다. 아기가 태어났을 때 사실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아기는 거의 다 눈을 감고 있어요.
그래서 아기가 태어나면은 이 촉각에 많이 관계되겠죠. 그래서 아기가 태어나면은 엄마의 왼쪽 젖가슴에 올려놔요.
네.
그 촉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자, 두 번째는 시각.
시각.
시각이라는 것이 나오면은 혹시 눈을 뜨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밝잖아. 아기가 출산할 때는 이 불을 다 낮췄습니다.
네.
뱃속과 같은 그런 좀 어두컴컴한 환경에서 아기가 안 놀라게, 그 시각이겠죠. 청각이라는 것은 듣는 거.
네.
그리고 왼쪽 젖가슴은 뭐가 있어요?
심장.
심장. 그렇죠. 뱃속에서 아기가 10달 동안 익숙한 소리가 뭘까요?
엄마의 심장 소리.
그렇지. 엄마 심장 뛰는 소리를 10달 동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 엄마 심장에 올려놓으면, 아, 내가 밖에 나왔지만은, 아, 이 분위기 뭐지? 내가 뱃속에 있을 때와 비슷하네? 뭐 이런 느낌 느끼도록 엄마의 심장 소리 들으라고 올려주는 겁니다.
네.
미각에서 이제 아기가 젖 빠는 거. 아기 나와서 이제 이렇게 젖가슴 올려놓거든요.
네.
그래서 올려놓으면은 빤락이 있어요. 그럼 엄마는 얼마나 그게 감동이겠어요.
네.
냄새도 마찬가지로 그 엄마의 젖가슴이 젖 냄새 맡으라고 그래 올려줍니다.
네.
그래 엄마도 좋아하고 아빠도 울고 아기는 또 편안한 느낌도 안 웁니다. 왜냐하면 뱃속에 있을 때 환경과 비슷하니까 아기는 완전 노예.
우리 로즈마리 병원이 사실 자랑할 것들이 수도 없이 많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을 압축해서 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우리 로즈마리 병원을 한 단어로 소개를 해준다면, 아니면 한 문장으로 소개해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글쎄요, 뭐 저희 병원은 사실은 국내 1호 젠틀버스를 처음으로 도입했는 병원입니다. 그래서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저희들도 다 열심히 할 그런 계획을 갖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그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예.
초심을 잃지 않는 병원, 이렇게 정리를 해도 될까요?
예. 아우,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로즈마리 병원의 김건호 원장님이랑 참 많은 이야기 나눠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분위기에서 진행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도 시간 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구경하러 가셔야죠.
네, 가셔야죠.
예, 예. <laughs> 같이 가시죠.
<laughs> 네, 가시죠.
<laughs>
자, 이렇게 분만실에 들어왔는데 굉장히 아늑합니다. 여기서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여기가 이제 가족 분만실이라고 합니다. 가족 분만실은 말 그대로 가족들이 오는 겁니다.
네. 네.
둘째 임신한 뭐 산모분들 경우는 첫 아기도 들어요.
오, 네네네.
못 올 이유가 없잖아요. 여기서 분만합니다. 진동 시작하고 분만하는데, 보통 여기가 여러분들 이제 들어오면은 이제 하는 검사 중에 한 개가 요 기계가 있는데, 아기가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 진통이 얼마만큼 자주 오는지 안 오는지 이런 거 보는 기계도 여기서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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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엄마들이 임신하면 여기 폴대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링거를 꽂고 있어요.
네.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한 개가 집에서 가잖아요. 많이 먹고 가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오자마자 링거를 꽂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 진통이 들어섰을 때 집에서 많이 먹고 올 필요는 없습니다.
네. 아, 영양을 여기서 주는 거군요.
그렇지, 그렇지. 안 먹고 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먹고 오면요, 이게 진통이 많이 오면 토합니다.
아.
소화도 안 됩니다. 여기 화장실도 있어요. 화장실 한번 가볼까요? 네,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
네네네.
화장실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구나.
네. 개인 화장실이죠. 어디 보면은 씻을 수도 있고, 이게 사실 이렇게 당기면은 따뜻한 물도 나와요.
네.
따뜻한 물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씻는 것도 관계없잖아요.
네.
뭐 씻을 이유는 없잖아요. 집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네.
내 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테이블인데요. 여기서 누워서 진통하는 겁니다. 예전 같으면은 아빠는 밖에 있는데 아빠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있어요. 괜찮겠죠?
괜찮죠. 네.
좋죠?
힘이 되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혼자면 외로워요.
그렇죠. 아빠가 아무 말 안 해도 돼요. 그냥 있어주고 손만 잡아준 거에도 엄마는 굉장히 위안을 받습니다. 그래서 엄마의 진통과 아기 낳을 때까지 아빠는 보통 옆에 딱 있습니다.
지금 원장님 손에 작은 리모컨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네.
이거요? 아, 맞네.
이거는 어떻게 이용이 되는 건가요?
이거 시각, 아기가 너무 밝잖아요.
네네네.
빛이.
아, 네네네. 오, 오, 헉, 오,
좀 낮죠? 그렇죠? 더 낮게 낮췄습니다. 그래서 아기가 나오면 눈이 안 부시게 그렇게 합니다.
오. 놀라지 않도록.
아, 그렇죠. 아기가 이제 엄마 가슴에 올려놓잖아요.
아, 네네네네네.
놓으면은 아기를 엄마 가슴에 이렇게 올려놓겠죠. 그 탯줄은 그대로 있어요.
네.
탯줄은 그대로 있으면서 올려놔요.
네.
나오자마자 잘라버리면은 엄마의 태반으로부터 아기한테 피가 좀 적게 가요. 신생아 빈혈도 예방할 수 있어요, 우리가.
네.
그래서 한 5분 있다가 탯줄 잘라요, 보통.
네, 이렇게 가족 분만실에서 원장님과 함께 gentle birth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벌스. 예.
이제 우리 아이가 태어났어요.
네.
태어났으니까 신생아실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신생아실로 한번 가볼까요?
그럴까요?
네, 고!
고? <laughs>
<laughs> 자, 분만실도 보고 이제 신생아실에 왔는데 너무 깨끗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신생아실이 제일 깨끗해야 되죠. 예, 예.
네. 근데 가만 보니까 신생아실이 한 군데 그리고 두 군데로 나눠져 있네요.
예. 아무래도 감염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아기들은 혹시 한 아기가 기침하면은 옆에 아기도 또 병을 옮길 수 있으니까 옮기면서 소독하고 뭐 그런 개념입니다.
네. 네. 네네네.
그래서 두 군데를 이제 다 같이 돌리는 겁니다.
아니, 여기 지금 시설이 너무 깨끗한데요?
리모델링 했습니다. 예.
아, 네.
원래도 깨끗했는데 리모델링 하고 나서는 더 깨끗해졌습니다.
그럼요. 네. 더 깨끗해지고 우리 아이들의 이런 감염도 늘 조심해 주시기 때문에, 네.
<laughs> 예, 예. 그게 제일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 로즈마리에서 또 자랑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산후조리원이잖아요.
아, 예. 보통 이제 산후조리 같으면은 뭐 다른 데 이동해야 되고 또 더군다나 이제 겨울철 같으면은 아기를 데려가기도 신경 쓰이고 감기 걸리고 신경 쓰이고 하는데 저희들은 출산하고 나서 병실에 있다가 원하시는 분은 이제 9층, 10층에 올라가서 또 산후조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의료기관이 있기 때문에 엄마가 혹시 또 뭐 산부인과적 문제로 출혈이 있다든지 아니면 신생아적 문제로 아기가 뭐 기침 감기가 있다든지 할 때 의료진이 늘 같이 있으니까 그런 대처가 쉽고 빠르죠.
네. 네.
예.
그리고 또 우리 로즈마리 병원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아시겠지만 이 호텔에 온 듯한 굉장히 모던하고 클래식한 이런 디자인으로 굉장히 각광받고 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laughs> 예.
저도 산후조리원이 꼭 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이 병원에 <laughs> 원장님 약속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대구의 로즈마리 병원을 찾아서 젠틀버스 분만에 대해 보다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임신 준비부터 출산까지 책임져주는 병원을 찾아보는 게 어렵긴 하지만 이렇게 로즈마리 병원과 같이 안전하고 편리한 병원이 있어서 예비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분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임신부들의 아이가 태어나는 그 소중한 순간을 신뢰할 수 있는 의료진들과 늘 함께할 수 있길 바라면서 아는 언니가 간다는 다음에도 알찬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